날마다 솟는 샘물 QT 채널 운영자 사재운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공급자 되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QT 영상 시청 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제 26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 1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정착지를 주시고 새로운 삶을 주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고 새로운 삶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새로운 삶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사탄 아래서, 마귀 아래서 평생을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거둔 땅의 소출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먼저 하나님께 첫 소출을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 제사장은 그 열매를 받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제일 먼저 아브라함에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시간이 지나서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5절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으로 만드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을 주셨습니까? 약속을 주셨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실 그 하나님께 오늘 하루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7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고통스러운 그 소리를 그들이 낼 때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아파하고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들으시고 자신의 강한 손과 편팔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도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 소리도 들으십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구하기만 하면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려운 일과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께 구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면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이렇게 좋은 하나님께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좋은 것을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그날을 기다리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고 절망적인 상황을 만날 때 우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